안녕하세요, 데이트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마포구에 위치한 하늘공원에 가볼 텐데요. 출발하시죠. 역시나 차가 많이 막히는데요. 주말에는 운전하기가 확실히 싫네요. 자, 길거리에 차들 보이시나요? 주차할 공간이 없어서 진짜 힘겹게 주차했습니다.
어?
하지만 걸어가는 순간 눈치챘습니다. 오늘은 탈 수 없겠구나.
울고 싶은 이.
그래서 저희는 최종 목적지인 핑크뮬리를 보기 위해서 한번 안내도를 확인하고 가려고 하는데요. 현위치에서 우선 꽤 걸어가야 할 것 같네요. 계속 평지를 걷다 보면 약간의 애매한 오르막길이 점점점
점점 더 멀어져 간다.
나오게 되는데요. 경사가 그렇게 높진 않지만 이게 거리가 조금 돼서 올라가다 보면 살짝 지칠 수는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저 핸드폰 바꿨습니다. 아이폰 십일 프로요. 그냥 말하는 겁니다. 자랑은 아니고요. 자, 이제 자랑질은 다 했... 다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하늘공원 정상에 도착했는데요.
이렇게 억새들이랑 핑크뮬리 사이에서 사진을 막 찍으면 되는데요. 다들 사진 찍느라 바쁘네요. 제가 정확하게 돌아보지 않았을 리는 없지만 제가 봤던 걸로 따지면 핑크뮬리는 별로 많이 없고요. 대부분이 억새입니다. 심지어 핑크뮬리 쪽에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자리를 잡고 촬영하기에는 무리가 있어 보였습니다. 물론 찍기는 했지만 억새를 오히려 중점으로 해서 구경하시고 사진을 찍으면 더 좋은 하루가 될 것 같네요. 사진을 찍고 촬영을 하면서 돌아다니다 보면 배가 금방 꺼지는데요. 하늘공원에선 친절하게 핫도그도 무료로 나눠주네요. 음.
나를 지금 바보로 하는 거야!
이렇게 축제 기간이어서 프로그램들이 다양하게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못 하실 겁니다. 왜냐하면 축제가 끝났거든요.
많이 당황하셨어요?
그냥 알고만 계시라고 알려드리는 겁니다. 해가 서서히 지고 있는데요. 억새들 사이로 저렇게 노을이 지는 게 진짜 최고였습니다. 해가 지고 저녁에도 다양한 것들을 하는 모양이니 저녁에 오셔도 충분히 다양한 구경거리가 있을 것 같습니다.
힘차게 내려가는 강아지의 뒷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신 후 구독과 좋아요는 아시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